중위진급시험 면접관이 질문했다. 모든 병력이 철수했고 대령 한 명이 일정 규모의 병력만 주어진다면 항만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 맥아더가 답했다. 간판업자를 모두 불러 모아 이 항구에는 지뢰가 설치되어 있음이라고 경고판을 세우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죽도록 싸울 것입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까지 맥아더는 독일과의 전쟁터에서 겨자가스와 최루가스를 맞았다. 서머울 장군이 말했다. 내게 샤티용을 주던지 아니면 사상자 명단을 주든지 하게. 맥아더가 답했다. 우리 여단이 샤티용을 탈환하지 못한다면 여단장을 포함한 모든 장병의 이름으로 사상자 명단을 발표하십시오. 서머울은 감동했다. 많은 병력 손실이 있었지만 결국 샤티용을 함락시켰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받은 열다섯 개 훈장을 포함해서 스물두 개의 훈장을 수여받았다. 미국 역사상 최다 수훈 기록이다. 사십 세에 육군사관학교 교장이 되었다.